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재무 안정성이 매우 좋은 인바디 주식입니다. 지금 저평가 구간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2020년 전염병 기간에만 매출과 이익이 감소했지만 그 이후로는 좋은 실적을 기록하는 재무제표입니다. 5년 동안 매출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지요. 5년 동안 1.45배 상승했습니다. 거기다가 5년 연속 영업이익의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영업이익률은 17%에서 25% 사이로 안정적인 데다가 보통 수준의 이익률입니다. 2023년 당기순이익이 제일 높은 상태이지요. 2024년에도 실적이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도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이익과 순이익은 다소 감소했지만 2024년 3분기에는 영업이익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는 중이지요. 직전 분기 대비 매출은 그래도 상승했습니다. 매출만 안 줄어도 희망과 기회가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2분기 매출은 상승했고 영업이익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시장이 점차 커지는 산업에 있는 인바디 주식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좋아서 5년 평균 ROE도 10% 이상을 기록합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인바디 주식이죠. 그런데 인바디 매력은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채 비율이 10% 수준으로 매우 낮습니다. 적어도 인바디 주식은 빚 때문에 망할 가능성이 낮다는 뜻이죠. 2024년 2분기 부채 비율은 12%로 정말 좋은 재무 안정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ROE와 재무 안정성 그리고 재무제표가 좋은 주식을 황금거북이가 좋아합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인바디 주식입니다. 최근에 황금거북이 프리미엄 콘텐츠를 구독해주신 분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네요. 인바디는 건강관리 장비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은 3천억대의 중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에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좋은 ROE까지 기록하는 인바디 주식입니다. 최근 4년 동안 주가는 상승 추세에 있는 중이죠. 주가 변동성이 커서 그렇지 인바디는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27% 하락했고 2024년에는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인바디 주식을 여러 차례 분석했습니다. 인바디 주식을 2022년 12월에도 분석했고 2023년 10월에도 분석했고 2024년 7월에도 분석했습니다. 거의 1년마다 분석하는 황금거북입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시면 황금거북이는 저평가 구간마다 분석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한 종목을 계속 이야기를 하지는 않고 저평가 구간이 될 때쯤 분석을 하는 편입니다. 2024년 7월에 올렸던 인바디에서의 황금거북이는 저평가 구간이 19,000원부터 23,000원 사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2024년 8월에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었던 인바디 주식입니다. 그리고 분석을 할 때 26,000원대에 매물대가 있다고 했지요. 실제로 최근 2개월 동안 주가 움직임은 22,000원부터 26,000원까지를 움직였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인바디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 대비 낮은 PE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업종은 적자를 기록하는 주식들이 많은데 인바디의 2024년 2분기 PER은 8배 수준입니다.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이죠. 그럼 PBR은 어떨까요? PBR은 1.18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식 가치가 자산 가치보다 조금 높은 편입니다. 5년 기준으로는 제일 낮은 상태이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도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아무래도 건강관리 장비 업종에 속해 있어서 성장에 집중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낮은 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배당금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죠. 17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률이 낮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괜찮아 보입니다. 잠깐 뉴스를 보겠습니다. 인바디는 최근에 50억 규모 자사주 취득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사주 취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후에 전량 소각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러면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지요. 그런데 어떤 뉴스에서는 인바디 주식을 조금 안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인바디 비용 부담에 빛바랜 이익률이라는 제목이 보입니다. 왜 이익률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매출액은 상승하고 있기 때문이죠. 상반기 매출은 986억입니다. 옆에 2023년과 단순히 숫자만 놓고 비교하면 낮아 보이지만 아직 하반기가 남아 있습니다. 하반기에도 비슷한 매출을 기록한다면 1,900억 정도를 기록할 것이죠. 판매비와 관리비가 564억으로 증가하면서 이익률이 감소했습니다. 2024년 하반기까지 판매비와 관리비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익률이 감소할 수 있지요. 그런데 왜 판매비와 관리비가 증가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수출을 계속 많이 하기 때문에 인바디는 판매비와 관리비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해외 시장으로 확장하고 있으니까요. 황금거북이는 좁은 내수 시장보다는 넓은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주식을 좋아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인바디는 훌륭한 주식이라고 볼 수 있지요. 인바디는 여전히 26,000원대의 매물대가 있습니다. 2021년부터 주가가 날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26,000원의 매물대가 나오면서 주가 상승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바디는 좋은 호재가 많습니다. 앞으로 실적이 계속 상승하는 상황이니까요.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박스권을 뚫고 결국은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도 매물대도 높아지겠죠. 지금은 저점 구간입니다. 하지만 완전한 저평가 구간은 아닌데요. 19,000원부터 23,000원 사이에 있으니까요. 배당 수익률이 낮다는 점을 제외하면 괜찮은 주식입니다. 최근 주가가 눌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상승하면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지요. 황금거북이의 인바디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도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익도 잘 기록합니다. 부채 비율은 특히 좋은데 주가가 아직 저평가 구간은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률 자체가 좋은 건 아닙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PER은 좋지만 PBR은 아쉽습니다. 미래 성장성 점수는 좋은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인바디 주식에 대해 별점 8점을 제시합니다. 주가가 조금만 낮아지면 더 매력이 높아질 것 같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소액 매수와 관심 의견 사이에 있습니다. 2만원 아래로 내려가면 매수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지금도 주가는 낮아진 편입니다. 하지만 황금거북이는 확실하지 않으면 돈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영화 타짜에서 이런 대사가 나오지요. 확실하지 않으면 걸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그렇습니다. 겁이 많아서 이렇게 투자를 했더니 제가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나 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